안녕하세요, 님들. 저번 영상에서 건축하겠다고 했었는데 방학 동안 노느라 건축을 까먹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방학이 끝나고 나서야 건축을 다 했다. 저는 우주를 컨셉으로 잡고 건축을 시작했고, 우주하면 뭐야? 밤하늘, 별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엔 엔더에서 건축을 하려 했는데 각자 팜 이런 거를 본인들 집 근처에 짓기로 했단 말이야. 근데 집을 엔더에 지으면 이동성이 너무 불편한 거야. overworld에서 건축하려면은 그 우주라고 우길 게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땅 하나를 검은색 콘크리트로 덮고 우주라고 우겨야겠다. 자, 그러면 또 문제가 생겨요. 제가 찾은 이 큰 섬을 다 덮으려면은 콘크리트가 진짜 개, 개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본 서버다운 대처로 콘크리트 상인에게 콘크리트를 구매했습니다. 돈 뒤지게 깨졌네. 자, 제가 이제 땅을 거의 다 메꿨어요. 이건 제가 생방 키고도 하긴 했는데 땅을 다 메꿨어. 이제 건축을 시작해야 돼. 그래서 건축 재료를 모으려고. 되긴 할 텐데. 와, 나 다이아 없다. 오케이, 다이아 캐러 간다. 다이아! 아니, 하나밖에 안... 약간 나한테. 아! 개노잼임. 개심노잼임. 지 혼자 빠지면. 와, 와, 내 심장, 씨. 아, 뭐야. 꺼져. 필요 없어. Hello. 어? 아니, 미친, 뭐 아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가빠 있었잖아. 안 괜찮아요. 아니, 헌납하려고 다이아를 캤더니. 헐, 네, 네. 물 떠다 놓고 빌어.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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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제 템이 타지 않았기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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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뭐가 돼? 다 살았다, 다 살았다. 와, 다 와,
에?
아, 행크씨.
예.
폰 갈게요.
왜 통방까지 오라고 하셨나요?
저 그냥 심심해서요.
네? 좀 애니 보고 있던 저를 방해하신 건가요?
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제 귀중한 시간을 뺏어 가셨다는 거네요.
아, 이거 너무 귀중하시...
다이아 두 세트로 올려야겠죠?
<laughs> 네? 이거는 그냥 양심이 없는데 이거 다시 봐도 좀 벌레 같은데?
벌레 같은데? 이거 귀예요.
갑자기 돈 올릴 것 같아서.
눈이랑 귀를 왜 구별 못하세요?
자, 여기 다이아, 다이아.
귀하디 귀한데 귀.
네, 아, 자, 너무 귀하시죠? 아유, 그럼요.
귀라고.
아이, 그럼요.
예, 귀라고.
알죠, 알죠. 알죠, 알죠.
귀라고. 네, 던지시오.
설치, 설치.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바로 던질게요, 바로 던질게요. 아니, 근데 들고 도망가시면 어떡해요?
아, 내용물 확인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 Hi. 아, 확인했어요. 돈 받으셨잖아요.
에, 에, 에? 아, 예, 네네네.
아, 돈 받으셨잖아요.
확인하셨잖아요.
아니, 확인 비용이 아니잖아.
아, 그러면 제가 특별히 할인해서 32개?
아니, 뭔 선심 쓴다는 듯이 말하고 있어. 감사합니다. 아, 잉도 불러야겠다. 철 불러줘. 아, 사장님, 아유, 장사를 잘하시네.
어, 더 잘하는 법 알려드릴까요?
뭔데요, 뭔데요?
옙이 제시한 금액에 0.7로 받을게요. 철블럭 저한테 <laughs>
아! 아, 기다려, 옙.
아니야, 내가 너무 쓰레기 같다.
에이요, 옙. 왔네? 와, 감사. 아니, 나 개 열심히 캐고 다녔는데 이거밖에 안 모였어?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됐다. 바다 랜턴도 다 구했다.
자, 이 UFO는 제 집입니다. 제 집이고요. 자, 여기로 올라와 보면은 짜잔! 자연 친화적인, 응? 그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의 우주선? UFO고요. 약간 느낌스 있음. 좀 느낌 있달까? 그리고 여기는 자, 이곳은 제 침실이고요. 통엔 아무것도 없고. 자, 그리고 여기는 이름 뭐였지? 엘리자베스 2세가 살고 있고요. 원래 1세가 있었는데 1세가 막 이곳저곳 막 점토 설치돼 있는 곳에 막 올라간 거야, 얘가. 올라가서 막 왔다 갔다 하더니 지 혼자 물에 안 들어가서 혼자 죽었어. 근데 그걸 내 눈으로 봐버렸어. 그래서 지금은 주위에 올라갈 공간이 없어요. 지금 잘 살아있고. 자, 여기는 조종실? 아니 뭐 UFO인데 운전대 같은 게, 운전대? 운전석 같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주위에는 지구도 보이고 토성도 보이고 화성이 보이네요. 이 정도면 우주 아님? 우와, 우주네. 저도 이제 제 집이 생겼습니다. 근데 UFO가 이게 집이 맞냐? 뭐 침실 있으면 집 아니겠어? 자고 잘 수 있고 놀 수 있고 뭔가 볼 것도 있고 집이네. 야, 솔직히 침실 있으면 집이지. 자, 끝!